다니엘이 살았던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뭐 이스라엘의 역사가 다 어둡고 힘든 그러한 시기였지만 험난한 시대였고, 다니엘도 포로로 끌려가 삶의 자리에서 신앙을 지켜내야만 하는 그런 어두운 시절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에서 육 장은 나라를 잃은 다니엘이 겪은 시련과 인내를 어떻게 신앙으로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일 장에서부터 육 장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칠 장서부터 십이 장은 다니엘이 이제 본 환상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환상 속에서는 열강들의 왕들의 이야기, 나라들이 흥하고 쇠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환상을 통해서 해석하고 풀어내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세상의 권력에 대해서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떨지만 이 세상의 모든 권력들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때가 어느 때냐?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그랬어요. 이스라엘 주변은 앗수르, 애굽, 바벨론 이렇게 강대국 삼 파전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게 패망을 했고 애굽과 앗수르가 연합을 해서 바벨론을 이제 물리치려고 하다가 오히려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여호야김은 유다의 왕입니다. 근데 바벨론이 유다를 침범해서 이제 여호야김 왕은 항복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유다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야김 왕은 이제 끌려가게 되고 성전에 있었던 모든 성전 기물들도 바벨론이 시날 땅으로 다 가지고 가서 자기네 신을 섬기는 그 신전 창고에다가 보관했던 그런 내용이 지금 일 장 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야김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충성 맹세를 하고 이제 유다는 속국이 되어서 그 속국을 다스리는 하나의 왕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오늘 주인공으로 나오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이러한 시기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을 때 대부분 왕족, 귀족 중에서 똑똑한 사람들을 끌어다가 삼 년 동안 궁중에서 궁중 교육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똑똑한 사람들은 참모로 쓰고 조금 덜 똑똑한 사람은 속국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관리자로 그렇게 어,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느부갓네살 왕은 융화 정책을 펼친 그러한 왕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건가? 그들이 포로로 끌려간 상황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들이 신앙을 가진 민족으로서의 갈등은 하나님이 정말 너무 무기력해 보이고 하나님이 정말 초라하게 수모를 당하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지, 왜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비참하게 수모를 당하는데도 침묵하고 계시는지, 이러한 갈등과 혼란이 오고 있는 그러한 시점에 다니엘서 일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오늘 이 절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주어가 누구냐는 거예요. 바벨론의 지배를 받고 성전의 기물을 빼앗기는 것을 누가 했다고요? 주께서 넘기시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을 당하게 하고 수치와 수모를 당하면서 패망의 길로 이끈 사람이 누구냐? 바로 주께서 넘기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수모를 당하면서까지 이러한 일을 행하셨을까? 그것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셔서 이러한 이방 나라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셨던 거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암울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어둠이 계속해서 몰려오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은 우연히 우리나라가 계엄을 선포해서 왕이 탄핵당하고 트럼프라는 사람은 갑자기 나타나서 관세를 뭐 오십 퍼센트까지 물리겠다고도 하고 방위비를 올리겠다고 하면 그 액수가 수억이 아니라 수백조가 우리나라로서는 어려운 그 물질을 이제 내야 되는 이러한 상황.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당하고 있어야 되나? 왜 이 나라는 공의와 정의는 어디 가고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이런 수렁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는 건가? 백성들은 왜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고 이렇게 양 진영으로 가려져, 나눠져서 서로 헐뜯고 비방하고 경제는 무너지고 외교 정책도 다 무너진 이 상황 속에서 고통당하는 건 백성들인데, 하나님은 왜 이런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했을까? 저는 다니엘서를 읽으면서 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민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들도 동일한 고민과 갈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패망당하게 하시고 포로로 끌려가게 하신 것처럼, 그리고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도 우연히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계시고 우리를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하게 됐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들이 깨어나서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선진들의 기도로 이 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됐는데, 대부분 우리가 열심히 잘해서 부강한 나라가 된 것처럼 마치 부강하게 살아가는 게 당연한 것처럼 교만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살아간 오늘 신앙인의 모습들이 마치 유대인들의 모습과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은 이 어려운 시국을 통해서 교회들이 깨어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부르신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도들로 옛 첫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자 하는 열정을 회복하기 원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환난과 어려움을 허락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니엘서 일 장 칠 절입니다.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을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오늘 느부갓네살 왕은 포로로 끌려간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궁중 교육을 받을 때 정말 맛있는 왕이 먹는 모든 산의 진미를 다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학문을 익힐 수 있는 교육을 다 했습니다. 정말 유대 땅에 있었을 때보다 더 풍요롭고 출세길이 열린 그러한 삶이 되었을 수도 있어요. 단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만 빼앗았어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이름을 개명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이다 그런 뜻을 가진 이름이에요. 근데 벨드사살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것은 벨신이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라는 뜻이에요. 벨신은 바벨론의 출신인 마르둑의 아들의 이름입니다. 하나냐는 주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인데 사드락으로 바꿨어요. 사드락은 달신 아크의 축약으로 아크의 명령이란 뜻으로 바꿨어요. 미사엘은 하나님 같으신 이가 누구인가 뜻인데 메삭으로 바꿔서 아크와 같은 자 누구인가 이렇게 이름을 바꿨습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이름을 가진 이들의 이름에서 하나님을 빼고 바벨론의 신의 이름으로 바꿔 놓은 거죠. 오늘 이 이름을 바꿈으로 인해서 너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바벨론의 교육을 받고 바벨론의 신을 위해서 헌신해야 될 일꾼이라는 그러한 암암리의 교육을 이들에게 허락한 거죠. 근데 오늘 다니엘의 위대한 점은 모든 학문은 열심히 공부하고 이름도 어쩔 수 없이 다 바꾸고 그들의 문화 속에서 그들이 입혀주는 옷을 입고 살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은 내가 잃지 않겠다. 그러한 뜻을 표현한 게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오늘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어떤 뜻을 정했어요? 오늘 왕이 내려준 고기와 기름진 음식은 내가 먹지 않고 야채, 식물만 먹겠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고기는 우상에게 먼저 절하고 우상에게 제사 드린 음식들이 시장에 팔리고 왕의 그 음식을 만드는 데 오기 때문에 우상에게 절했던 음식은 적어도 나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것은 먹지 않겠습니다. 환관장에게 그렇게 요청을 하니까 이 환관장이 내가 너희를 감독하라고 너희들을 배부르게 먹고 잘 기름지게 아름답게 잘 관리하라고 나를 세웠는데 네 말 들었다가 너희들 얼굴이 초췌해지면 내 목숨이 날아간다 했더니 다니엘이 열흘간의 시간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그래서 다니엘의 요청대로 환관장은 테스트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아름답게 기름지게 피부가 예쁘게 그렇게 모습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 뜻을 정한 것을 그대로 행할 수 있도록 해준 거죠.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뜻을 정하는 것은 다니엘의 몫이지만 그 사람들을 동원해서 다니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뜻을 정하여 이 바벨론의 문화와 같은 세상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뜻을 정하여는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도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뜻을 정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오늘 왕이 내려준 왕의 진미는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내가 포기해야 할 세상의 이익들은 어떤 것입니까? 나는 어떤 뜻을 정해서 세상을 향하여 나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룩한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때 크고 놀라운 일을 준비하시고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것 이것이 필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 나는 이런 이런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래요. 그런 기도도 좋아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의 수준을 이제 높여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도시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서 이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의 사람들로 일어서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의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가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나라가 되는데 내가 쓰임받게 해주세요. 그러한 기도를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모르는 제국의 음란한 문화에 동화되지 않으면서 거룩한 뜻을 정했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도 세상의 문화에 동화되지 않기 위해서 거룩한 뜻을 정해야 됩니다. 오늘날 비성경적인 가치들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많이 공격하고 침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외모 지상주의, 어떻게 해서든지 뜯어 고쳐서 예쁘면 시집 잘 가고 잘 살아. 성적 위주의 그러한 문화, 가치, 어떻게 해서든지 주일은 안 나와도 돼. 공부만 열심히 해서 스카이 대학 가면 돼. 그래서 주일날 그리스도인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교회에서 오랫동안 머무는 것을 불안해하고 싫어한대요. 빨리 집에 가서 공부해야 되는데 저것들이 교회에서 살아?
그게 오늘 우리의 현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무엇을 희생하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거룩하게 생각하고 그 뜻을 정해서 나가고 있습니까? 주님을 따르기로 뜻을 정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고 이끄시는 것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문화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자녀들로 양육해야 될 책임이 여러분에게 있어요. 교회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구원하는 일이 대통령에게 있는 게 아니라 정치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교회를 통해서 이 나라를 정화시킬 수 있고 이 나라를 바르게 세워갈 수 있는데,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세상의 문화 속에 동화되어서 세상이 줄 수 있는 것들을 추구하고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하고 나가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빛을 발할 수 없는 무기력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다니엘이 포로임에도 왕의 사랑을 받고 총리로 발탁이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에요? 포로인데 모든 사람들보다 학문이 뛰어나. 거기다 다니엘은 꿈까지 환상까지 볼 수 있는 탁월한 능력이 갖춰졌어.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이방 왕인데도 그들을 쓸 수밖에 없는 탁월한 총명과 지혜와 지식을 갖췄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식이 주일을 안 지키고 봉사도 안 하고 모임도 참석하지 않고 교, 교회를 빨리 떠나서 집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면 우수한 머리가 돼서 우수한 대학에 갈 것 같습니까? 그것이 인생을 보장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고 있게 하시기도 하고 빼앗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에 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이끄신다는 거예요. 더 귀한 거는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 간다는 겁니다. 오늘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넘어뜨릴까 계교를 찾다가 아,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왕에게 삼십 일 동안 왕 이외의 다른 신들에게 절하거나 경의를 표하면 사자굴에 던지도록 어명을 내리십시오. 그래서 도장을 찍게 했습니다. 다니엘을 해치기 위한 악법이죠. 근데 왕은 이 사실을 모르고 도장을 찍게 됩니다. 다니엘은 이런 악법이 있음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세 번씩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기로 뜻을 정한 다니엘은 생명의 위협이 온다 할지라도 타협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의 정체성을 드러냈을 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았어요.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오늘 다니엘이 자기를 사자굴에 던져서 죽게 하려고 하는 계교를 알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뜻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사자의 입을 봉해서 그를 건지시는 일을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구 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심이라. 다니엘서 일 장 십오 절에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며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이 모든 일들이 뜻을 정한 것은 다니엘이지만 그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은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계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지 어떤 사람을 동원해서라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오늘 여호수아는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러니 오늘 너희들은 너희가 섬길 신을 선택해라. 그렇게 선택을 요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선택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 것인지, 세상의 흐름대로 세상의 문화가 요구하는 대로 세상의 종으로 살 것인지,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선택을 요구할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다니엘이 뜻을 변개하지 않고 뜻을 정해서 하나님을 나타낸 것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리라고 봅니다. 오늘 다니엘이 이렇게 뜻을 정해서 흔들리지 않고 나갈 수 있었던 무기는 뭐냐? 다니엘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는 중보 기도를 요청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왕이 꾼 꿈을 알아맞히고 해석까지 하라는 거예요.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내가 아주 꿈자리가 뒤숭숭해. 근데 난 꿈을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알아맞히고 해석을 해. 그렇지 못하면 다 죽여버릴 거야. 그랬을 때 다니엘은 자기 친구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왕에게 내가 꿈을 알아맞히고 해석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그 꿈을 해결하는 모습을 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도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기도 내용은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 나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이때 어떤 시대냐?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페르시아 시대가 들어서게 된 때를 이야기해요. 한 나라가 망하고 새로운 나라가 들어섰을 때 다니엘은 기도하기로 작정합니다. 이 혼란한 시대, 미래가 불투명한 시대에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을 거야. 그래서 작정 기도를 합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 절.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오늘 다니엘은 이 혼란한 시대에 예레미야를 읽다가 이제 통치 지배를 받던 칠십 년이 지나면 해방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기도할 때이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금식하고 회개하면서 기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그 해를 놓치지 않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다니엘의 모습을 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오늘 다니엘은 뜻을 정하고 결심하고 변하지 않고 그러한 자신의 의지를 표명하는 단어들이 다니엘서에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뜻을 정하고 그렇게 결심하고 기도하면 역사는 누가 이루어 가시느냐? 하나님이 처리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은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헌신하기로 결심하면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께서 주인공이 되셔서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드라마틱하고 경이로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펼쳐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문제로만 연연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교회를 통해서, 이 나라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열망하고 뜻을 정해서 내가 거룩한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리라고 믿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오늘 우리 다니엘서를 통해서 이 시대에 여러분들에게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시고 싶은 일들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각자의 삶의 모습은 다를지라도, 여러분의 헌신의 모습들은 다를지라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뜻을 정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주일 예배는 늦지 않고 좀 오리라. 나는 주일 예배만큼은 좀 집중해서 졸지 않고 드리리라. 어렵지 않잖아요. 나는 주일날은 게임은 좀 안 하겠다. 제 눈 좀 쳐다보세요. 왜 다 고개를 숙이세요?
거창한 거 아니어도 돼요. 다니엘처럼 아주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뭔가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아버지의 사랑에게 내가 응답하기 위해서 적은 일이라도 불쌍한 이웃을 위해서 내가 만 원씩 모아서 한번 도와줘 보리라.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어 디딜 때 여러분의 사명은 더 커지고 할 일은 더욱더 어, 능력 있는 일들이 여러분 앞에 어, 나타나리라고 봅니다. 저는 부디 여러분이 뜻을 정해서 거룩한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가 그저 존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세상에 빛을 발하고 어둠을 물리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데 힘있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뜻을 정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보고 경험하고 간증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지러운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우리 교회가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헌신하시는 기회를 주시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